어느 날 문득 보이지 않는 소리가 내 안에서 들려. 내 안에서 말하게 돼. 잘하고 있고 이만하면 됐고 어, 잘 왔다고.
어떻게 해야 잘 사는 거예요?
아, 진짜 포괄적이고 애매한 건 진짜 이 질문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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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금 영상에 이, 여, 이게 지금 이렇게 잡혔으면 좋겠다.
아.
이게 너무 예쁘게 내리잖아. 이게 다 돈이면 좋겠다. 범올라간당 구독자 여러분들, 이걸 시청하고 계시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, 이게 다 돈이 되어 당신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. <laughs> 이게 잘 사는 걸까요? 좋아요. 아, 내가 이, 이 눈송이들을 다 돈으로 만들어서 범올라간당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, 그리고 저를 늘 지지하고 응원하시는 분들께, 구독자분들께 보내겠다는데, 아, 누가 뭐라고 할 거예요. 이 눈송이들 다 담아서 당신들의 재산이 되고 당신들의 돈이 되게 하겠다는데, 제가요, 이 잘 살다는 이 질문이, 질문에 되게 이제 웃음을 자아낸 게, 사람마다 여러분, 우리가 신기가 있다거나 직성이 있다거나 필이 좋다거나 어떤 촉이 있다거나 이 감각이 있다거나 뭔가, 뭔가 이렇게 느낌이 있다거나 이런 거 다 있을 수 있어요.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동양인들은 어, 사면이 바다인 나라에서 산과 바다, 어, 내지는 뭐 옛날에 그 무지할 때부터 성스러운 것들, 신성한 것들을 보면서 그곳에다 의지를 하고 그런 것들이 나를 지켜줄 거라고 믿었던 기원행사들, 그런 기복신앙들이 바탕이 돼서 이제 무속이 됐고, 그걸 미신이라고 하고 뭐 어떤 종교가 절차화돼 있지 않고 경전이 없고 뿌리가 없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토속신앙이라고 하는 거잖아요. 이와 같이 이 토속신앙에 물들어 있고 그 웃대의 핏줄들이 계속해서 내려온 거기 때문에 알수없는끼들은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. 왜? 공덕도 있을 거고 믿음도 있었을 테니까요. 자, 그러면 이런 끼들과 이런 기운들을 가지고 있는 이 동양인들, 외국 사람들까지 거들 뭐 거리지 말고 우리 동양인들만 갖고 얘기하자고요. 나는 어, 적어도 내가 나를 믿고 있는 사람들한테 어, 이렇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면 내 눈을 가리는 거지 하늘을 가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, 여러분. 내가 잘 살고 있고 못 살고 있고는 어느 날 문득 보이지 않는 소리가 내 안에서 들려. 내 안에서 말하게 돼. 잘하고 있고 이만하면 됐고 어, 잘 왔다고. 보이지 않는 소리가 울림처럼, 꼭 신의 소리처럼 마음의 소리를 듣게 되는 때가 와요.
그럼 진짜 잘 살고 있는 거고요. 아주 힘들 때 들릴 수도 있고요. 아주 어려울 때, 아주 절박할 때 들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어떤 전환점을 맞이할 때, 어떤 기회가 오려고 할 때, 어떤 대운의 조짐이라든가 운기가 좋아지려고 할 때, 진짜. 음. 그리고 삶과 죽음의 기로에 서서 아, 숨 하나가 쉬기가 힘들고 막 딱 죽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때도 느낄 수 있어요. 근데 잘 살았다는, 잘 나갈 때는 무조건 잘 산다고 느끼고 괜찮은 것처럼 느끼기 때문에 여유로울 때는 잘 못 느껴요. 이 잘 산다는 기준은, 잘 살았다라는 기준은, 잘 살고 있다라는 건 내가 어렵고 힘들 때 고비를 넘어갈 때, 뭔가 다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할 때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런 내 안에서 울림같이 신의 소리처럼, 꼭 자연의 소리처럼, 누군가 내게 얘기하는 것처럼 잘하고 있는지 잘해왔는지 잘 살았다고 하는지 그런 소리들의 귀를 기울인다면 그건 정말 잘 사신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잘 살았는지 정말 모르겠다, 그런 소리 나는 못 듣는다. 제가 있잖아요, 여러분. 범올라간당 제가 있잖아요. 기운을 그대로 느껴서 여러분들이 잘 살아온 건지 잘 살고 있는 건지 기꺼이 어, 따뜻하게 그리고 희망적이게 어, 봄 햇살처럼 따뜻하게 진짜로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소통하고 나누고 음, 기도하면서 우리 그렇게 살아가도록 해요. 아, 다 잘 살고 계셔요. 저도 잘 살고 있고요. 잘하고 있습니다.